어머, sweet 라뿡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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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살아있게 해줘서 고마워. 삶의 이유가 되어줘서 앞으로도. 어머, sweet 라뿡쿤. 너무 멋있잖아. 라뿡쿤, sweet해. 저런 댓글 보기 좋구만. 어? 드디어 내가 원하는 육수들이 좀 생겨나는 건가? 치즈라면 먹는 제이지야, 육수 푹 우려가지고 육수 그 이상으로 사골까지 푹 우려주렴. 육수 환영입니다. 육수 환영. 어머!
일 끝나고 가는 길당.
상엽아! 아이고, 상엽이 잘한다! 아이고, 상엽이 잘한다! 아이고, 5만원, 5만원씩이나 감사합니다. 상엽이 어머님, 상엽이가 어머님한테 내복 사줄 돈으로 저한테 5만원 돈에 써주는데, 아이고, 이거 어떡하나? 상엽이 어머님, 분발 좀 해요. 상엽아, 엄마 내복 사줄 돈으로 아랏쏘한테 돈해준 거야? 상엽아, 분명히 <laughs> 나는 너가 일을 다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너 도대체 돈을 어디다 쓰는 거니? 옷을 사지도 않아, 뭐 어디 밖에 나가서 맛있는 거 먹지도 않아.
엄마 미안.
개백수인데 도대체 돈이 어디로 새고 있는 거니?
개백수지만 알았소한테는 돈에 해야겠어.
아유, 고마워요. 어머니 내복 살 돈 전부 다 여기로. 상엽아, 잘 먹을게. 아이고, 맛있다. 상엽이 엄마도 아라쏘처럼 나을게 리액션하고 생리대 먹방하자. 그럼 상엽이가 엄마한테도 용돈 돈 해주지 않을까요? 아, 저번에 접시, 아, 맞아. 나 새로운 리액션 하나 개발한 것 같아. 돈 해준 사람 어머니랑 접신하기. 그때 good 한 번 해줬잖아. 기억나요?
진짜 노가다 중인데 유유.
어머. 상엽님이 노가다 하시면서 팔다리 병신 안 되게 제발 여호와 하느님 도와주세요. 아, 여호와 말고 뭐 아무나 도와주세요. 제발 아무나 아무나. 상엽아, 애미다. 상엽아, 엄마가 공부하라 하지 않았니? 상엽아, 왜 노가다 하고 있어? 상엽아, 엄마가 공부하라 했잖니.
옆방에 엄마 깨우러 간다.
상엽아, 지금 옆방에 있는 엄마란다. 상엽아, 아랏쏘 방송 재밌니? 엄마 내복 한 벌 사준다고 하지 않았니? 근데 그 돈 아랏쏘? 라는 친구한테 주고 있는 거야? 엄마 내복 한 벌 사준다며. 상엽아, 안 되겠다. 바지 내려.
상엽아! 엄마가 지금 말하고 있잖니. 상엽이 바지 내려. 엄마가 지금 안 되겠어. 혼내줘야겠어. 상엽이 바지 내려. 그대로 가만히 있어, 상엽아. 아! 아이고, 우리 아들 상엽이 맛있네. 아이고, 우리 상엽이. 이야, 우리 상엽이 많이 컸다. 이야.
제발 하지 말아주세요. 악몽 때문에 못 깨서 일당 못 걸어.
상엽아, 상엽이 어머님, 상엽이 아버님, 상엽이가 일하다가 대가리 안 깨지게 도와주세요. 상엽이 어머님, 상엽이 어머님, 상엽이 아버님? 어? 상엽이 어머님 아닌 것 같은데? 상엽이 아버님. 상엽아, 애비다. 니 애미 존나 쩔더라.
니들은 육수하지 마라.
아유, 아무튼 상엽님 5만원 돈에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버님이랑 접신을 좀 했는데 좀 괜찮으신지. 아버님이랑 어머님이 상엽님 그래도 일하는 거 고생한다고 그래도 알아서 육수가 되는 거에 대해서 딱히 불만은 없으시다고 하네요. 제가 또 접신을 해보니까.
남친한테 잘해.
아이고, 상엽아, 아유, 야, 이제는 아랏쏘한테만 잘해주는 게 아니라 아랏쏘 남친한테까지 잘해준다고? 너 정말 <laughs> 아유, 호구가 아니라 너 정말 착한 콘돔 지원단이구나. 상엽이 어머님, 상엽이 낳아줘서 고마워요. 상엽이 어머님 아버님의 교육 덕분에 상엽이가 아라쏘에게 호구 육수짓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상엽이 어머님 감사합니다. 혹시 옷 언제쯤 갈아입나요? 상의 분명 이틀 전에 봤던 것 같아. 아니 그냥 뭐 늘어진 흰 티 뭐 입는 거 불편해? 불편하면 뭐 불편한 채로 방송 봐. 나는 화장하는 것만 해도 이미 풀코르셋 조였다 이 말이야. 내가 꾸밈노동 너네들 때문에 화장하는 것만 해도 다행으로 여기세요. 생얼로 들어오면은 너네 바로 욕 튀어나와. 너가 조일 마지막 코르셋은 목이다. 얼른 천재. 어허! 나쁜 말. 아, 너무 엠생처럼 사니까 뭐 하루 일과라는 게 없어. <laughs> 어제. 어허! 아유, 어제 바빴어 진짜.
이응 이응 왜 섹스하는 생각은 합니까?
아유, 가랭이도 벌리느라, 그리고 씻느라도 바빴고, 짐승 소리 내느라도 바빴고, 입도 바빴고, 손도 바빴고, 밑에도 바쁘고, 어제 진짜 바빴어요. 이거 의자가 불편한 게 의자에 자꾸 땀 차, 허벅지에. 이거 의자 약간 재질이 뭔가 계속 약간 허벅지에 땀이 차는? 내가 지금 더운 건가 그냥? 씨발 색깔 변한 거 봐, 이거 봐. 그거 땀 아니잖아, 일어나. 뭔지 말 안 해도 알지. 어허! 내가 씨발 뭘 보고 땀이 아니라 다른 물을 흘려요. 저기서 삶은 달걀 썩은 내남? 아닌데? 아, 씨발. 나쁘지 않네요. 아, 되게 약간 뭐랄까, 시큼한 냄새? 새콤달콤 냄새 나는데요? 새콤달콤 냄새. 아니, 저 뭔 씨발 질염 냄새야. 내가 하도 육수를 많이 흘려가지고 그런가 약간 시큼한 냄새 나는데? 시큼한 냄새? 전문 용어 보릉내. 아니 보릉내 아니. 어허! 나쁜 말, 숭한 단어. 이거 의자 이제 바꿀 때 이거 중고로 팔면 되는 거지 이제. 아, 투움바 파스타. 투움바 파스타 좋아합니다. 아, 근데 파스타 먹고 싶은데 이거 깁스하고 나서부터 면을 못 먹어. 젓가락까지는 되는데 여기서 이제 이게 안 되니까 면을 지금 못 먹어. 면 먹으려면은 이제 숟가락에 한쪽에다가 면을 숟가락에 옮겨 담아. 그러고 이제 그 숟가락으로 이렇게 면을 숟가락으로 이제 먹어야 되는데, 아, 이게 진짜 존나 힘들어 진짜. 진짜 바보 같았던 게 포크라는 방법이 있었는데 내가 맨날 포크를 까먹고 그냥 아, 면 이거 어떻게 먹나 이러고 포기해 그냥. 역시 짐승이 아닌 인간은 도구를 써서 밥을 먹어야 돼요. <laughs> 하지만 라쏘는 사람이 아니죠. 방송 끝나고 개처럼 박히던데 그건 뭔... 아하! 나쁜 말. 개처럼 박히던데 X. 개한테 박히던데? 어허! 아니에요. 이 고양이 항문낭 개같이 짜주고 싶네요. 아! 주인님, 항문낭 짜는 방법 뭔지 알지? 꼬리 이렇게 들어서 항문낭 짜줘, 항문낭. 속바지예요, 속바지. 낑낑 주인님, 낑낑 주인님, 낑낑 주인님, 그거 하자 그거. 주인님 왔어? 왔으면 사료나 내놓고 캔이나 따고 잠이나 쳐자러 가. 히토미 637 저거 진짜예요? 야, 내가 어떻게 남혐이야? 어? 남자 그것만 보면 내가 환장해가지고 눈깔 뒤집히는데 제가 어떻게 남혐을 해요. 당장 남자친구가 바지만 벗으면은 눈 그냥 헷가닥 해가지고 귀신마냥 입 벌리고 달려드는데 씨발 내가 이러고도 남혐이야? 아, 의자 안 찌그러져 봐. 아, 근데 내 쌩을 아는 사람 몇 명 있잖아. 아, 기다려봐. 내가 보정 좀 풀고 올게.
좀 사기를 치면 안 될 것 같긴 해. 솔직히. 내가 좀 보정 세게 하긴 해요. <laughs> 찬치즈 고마워. 와, 진짜 족같이 생겼다. 잠깐만. 아, 필터가 아니라 여러분들 코를 늘리고 눈을 좀 줄여왔습니다. 와, 이거 코 크기 봐, 이거. 와, 이거 가능? 솔직히 이 정도 코 크기면 가능하지 않나요? 아, 내 얼굴이겠냐고. 다시 복구하고 올게요. 자, 아랏쏘가 돌아왔습니다. 야, 아까 그 얼굴 보고 이 얼굴 보니까 선녀 같죠? 보정 사기 맛집 아닙니다. 그렇게까지 사기로 하진 않아. 그냥 피부 보정 좀 이빠이 땡기고 눈 살짝 키우고 코 살짝 줄이고 그냥 이런 거죠.
혹시 콧구멍 한쪽에 500원 넣는 거 됨?
500원이요? 나 지금 동전이 없는데? 히히 코딱지! 히히 코딱지! 히히 콧물! 히히 코딱지! <laughs> 코딱지! 코! <laughs> 가슴, 야, 내가 가슴 키울 수 있으면 내가 진작에 키웠지. 씨. 약간 이거는 이제 BBW이신 분들한테 괜찮을 만한 그런 보정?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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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거 뭐야? 어머, 어머, 어머! 어, 다리 존나 길어. 어? 나 키 몇 같아? 야, 씨. <laughs> 또 길어지나요? 어허! 나쁜 거 응용하면 안 돼요. 어허! <laughs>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보정해서 늘리면 어허! 도대체 보정을 왜 해요? 보정해서 뭐 누구 보여줄 사람이 있어? 뭐 엄마한테 자랑하게? 근데 그거 알아? 너 보정해야 된다고 말하는 거 보니까 혹시 크기가 혹시 아, 더 말 안 할게? 더 말 안 할게. 보정해야 되는 이유 난 좀 알 것 같기도. 수술 안 했어. 나 수술방 우리 엄마 자궁 안에서 성형수술하고 왔어요. 이뻐서 보는 거야? 아, 고마워. 고마워. 대부분은 그냥 이뻐서 보는 게 아니라 <laughs> 어, 병신. 아, 병신 키키. 와, 진짜 어떻게 저러냐, 병신 짐승 새끼. 이런 마인드로 보려고 제 방송 보는 거 아니에요? 나 다 알고 있어. 원래 제일 재밌는 게 첫 번째가 불구경이고 두 번째가 병신 구경이에요. 얘 볼 때마다 전 여친 생각나서 재밌네? 태원아, 태원 오빠, 태원 오빠, 나 왜 버렸어? 태원 오빠, 나랑 왜 헤어졌어요? 태원 오빠, 나 왜 버려? 이분 왜 사나요? 엄마가 낳았으니까!
다시 들어가? 다시 못 들어가. 나 버튜버면 어떨 것 같아요? <laughs> 버튜버로 이런 천박하고 정신나간 리액션 안 돼. 아, 그러니까 그렇긴 한데 그 왜 옛날에 그런 거 봤거든요? 이거 가능하지 않나? 에, 버튜버도 이거 하잖아요. 뭐 이런 식의 버튜버도 나름 괜찮을 수도? 근데 너 허벌이어서 붓 고정 안 될 텐데 저거 가능하겠냐? 어허! 이쑤시개도 돼요. 제일 무서운 여자가 무슨 여잔지 알아? 명기를 가진 키 작은 여자야, 이 새끼들아. 나 내조 잘해. 안에서 조임. 나 내조녀야. 저분 지레 스파게티랑 건부. 아, 내가 졌다. 미안하다. 난 저거까진 못하겠다. 미안하다. 내가 아기 미끄럼틀은 좀 소중해가지고 스파게티랑 건부도까진 내가 못 넣을 것 같거든? 아, 오빠. 오빠. 아니, 오빠 애들이 들키잖아, 지금 자꾸. 아, 오빠 조용히 하라고. 아, 오빠. 뭐해. 애들이, 어? 방금 채팅에서 지금 조용히 해, 오빠. 조용히 해. 계련아, 너나 그만 좀 쳐. 네 아랫도리 냄새 <laughs> 토하겠구만. 사람은 들고 자빠졌어. 어허! 오빠, 무슨 소리야 지금. 내가 지금 책상 밑에 딸기 디퓨저 지금 해주고 있는데 무슨 소리야, 오빠. 환각 아니야. 환각 아니야. 어? 지금 옆방에 21cm에 잘생기고 키 184에 비율 좋고 잘생긴 남자친구 있어요. 어머, 씨발, 이렇게 말하니까 진짜 조현병 같아. <laughs> 아, 진짜예요. 믿어주세요. 진짜예요. 아니, 제가 남자친구가 진짜 있는 게 맞아요. 저한테 그 고기랑 어제 방송하는데 중간에 그 못 봤어요? 그 딸기우유도 갖다 주고 알았어. 2025년 목표가 캐티를 타는데 그게 빨간색이 물개가 그렇게 많이 나무를 갈그니까 아프리카에서 비행기 접시가 막 우르르 하니까 그래서 라뿡이가 유튜브에 그렇게 많은 거잖아요. <laughs> 맞죠? 맞죠? <laughs> 개구리 뒷다리? <laughs>